후라노 이 일차. 아침이 밝았다. 언제나 출근 시간에 쫓겨 제대로 보지 못했던 이 절경. 덕분에 오늘은 제대로 된 아침을 먹으러 왔다. 빵부터 시작해서 일식, 양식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다. 그중 단연 인기는 셰프의 프렌치 토스트. 그리고 후라노 하면 이 우유를 또 빼놓을 수 없지. 흰 우유를 싫어하는 나는 엄마에게 그 맛을 물어봤다.
고소하다.
좀 달라? 평범한 우유랑?
응.
뭐가?
진해.
아, 맛이?
응.
어, 그 우유의 뒷맛은 있잖아, 근데.
진한데 <clears throat> 느끼하지 않아.
만족스러운 아침을 마치고 눈앞의 설산을 향해 달리기 시작했다. 그렇게 최고의 드라이빙을 마치고 도착한 곳은 역시 내가 사랑하는 후키아게 온천. 문제는 하필 오늘이 일요일이라서
저 아저씨도 홀랑 벗고 다 들어가 있는데?
결국 입욕은 포기하고 일단 비에이로 향했습니다.
우와! 진짜다. 여기 지나가는데 여기 화전을 하고 있어요. 우와, 신기하다.
청해호수에 도착하니 벌써 점심시간. 결코 착하지만은 않은 가격이었지만 점심으로 햄버거를 먹기로 합니다.
오. 이거 약간 그거 아니야? 이거 약간 그거랑 인앤아웃이랑 비슷하다. 양파가 통으로 들어갔는데 속이 비었네? 야, 이거 괜찮다. 야채를 이렇게 쿨하게 넣어준다고?
야채 싫어하는 사람 많아.
어우, 햄버거 맛있어요. 비싼데 good. 이제 가볼까요? 투어 때 갔던 어둠 속의 계단에 다시 왔습니다. 뭐야?
두루미들 아니야? 두루미들? 빵 안 갖고 왔는데?
개구리가 이렇게 운다고?
그래서 물 솟아 나오는 거고.
아.
그지?
한겨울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청해호수. 홋카이도의 봄은 여전히 아름답다. 그러다가 좋은 포토포인트를 찾아 인생샷을 찍었다. 만족스러운 인생샷을 남기고 이번 여행은 날씨가 막바지로 갈수록 더 좋아졌다.
끝.
날이 좋아서 지금까지 우리가 바라보며 달려왔던 하얀 구름이 사실은 분화구에서 뿜어져 나오는 연기라는 것도 선명하게 볼 수 있었다.
저희는 청해호수 왔다가 흰수염 폭포도 보러 왔어요. 별 볼일은 없지만 가까우니까 가보겠습니다. 오늘 날이 좋아서 좀 다르려나? 음, 물 색깔이 약간 좀 푸르게 보이는 거 말고는 그다지 다른 건 없는데 영상엔 잘 안 보이는데 물이 엄청 파래요. 여기도 예쁘다. 역시 한겨울보다는 조금 날이 풀리고 오는 게 음, 보다 나은 것 같습니다. 새로운 사실 알았어. 흰수염 폭포는 이렇게 가로로 찍는 것보다 화면 조정 들어가면 세로로 찍는 게 더 예쁘다는 거. 음, 지금 요 위에 화산을 분화하고 있어요. <laughs> 어디까지 갔다 왔어? <laughs> 문 안 닫아놓을 것 같던데? <laughs> 일 분 칠 초, 일 분 칠 초 동안 계단 올라갔다 온 거야? 어. 엄마 갔다 온 계단이 이거 저, 저기까지 갔다 왔다는 것 같은데.
계단 지옥에 가거든 영상은 꼭 찍어달라고 했더니 찍어준 영상. 말 한마디, 멘트 한마디 없이 그저 발걸음 소리만 울려 퍼지는 계단 지옥. 조금 빨리 올라가 봅시다. 이렇게 힘들게 올라왔건만 내려다 보이는 view는 조금 실망스러웠던 모양인지 아니면 까마득하게 보이는 계단에 마음이 꺾였는지 영상은 그대로 끝이 났다. 시원한 바람에 땀을 식히며 다시 찾아간 곳은
차가 하나 있다.
오전에 실패했던 후키아게 온천.
네 개나 있다. 다섯 개나 있네. 다섯, 여섯 개나 있네. 내가 가, 갔다 와 볼게.
결국 차에서 눈도 붙일 겸 기다려보기로 합니다. 그렇게 기다리길 한 시간쯤 지났을까? 입욕을 하지 못해 입이 나온 하늘 가족에게 홋카이도의 야생여우가 모습을 드러냈다. 홋카이도 여행을 하는 내내 야생여우 표지판을 보면서 꼭 좀 한번 만나고 싶다고 노래를 불렀는데 여행하면서 사슴, 두루미, 너구리를 만나기도 했지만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것은 처음이라 모두 숨을 죽이고 지켜만 봤다. 홋카이도의 야생여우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길고 복슬복슬한 꼬리를 가졌고 꽤나 덩치가 컸으며 귀여웠다. 그렇게 뜻하지 않은 만남에 만족한 하늘가족은 후키아게 온천 입욕 이 차 시도마저 실패하고 발길을 돌렸다. 다음 날.
삼 차 도전입니다. 지금 여기 한 대도 있고 뒤에도 한 대 있고 총 두 대, 두 대가 있어요. 일단 탕이 두 개가 있으니까 탕 두 개 나눠서 들어가 있으면 갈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또 살색 실루엣이 만무한다면 저분들이 돌아가시기를 또 하염없이 기다려야 합니다. 한번 어떤지 보고 올게요.
제가 지난번에 혼자 왔을 때는 눈이 너무 많아서 위험해서 찍지 못했던 후키아게 온천 가는 길입니다. 그렇게 삼 차 시도 만에 입욕을 하러 왔습니다.
아, 뜨거워라. 아, 뜨거워라. 오, 쑥쑥 들어가네?
뜨겁다. 뜨끈하다 정말.
닿았을 때 너무 뜨거워. 달걀, 삶은 달걀 냄새도 나. 날달걀 갖고 올 걸 그랬다.
아휴, 울고, 울고 싶다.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오늘.
우리 오늘 안에 온천 할 수 있긴 한 걸까?
이게 땅에서 솟아오르는 게 아니라 여기서 나오는 거라서 이게 너무 미지근해지잖아. 그러면 살짝 물을 넣어서 온도를 높이고 쓰고 그러는 거예요.
여기가 깊이가 더 깊네.
어.
그러니까 깊게 들어갈 수 있으니까 사람들이 여기로 물을 옮겼나 보다.
음.
사십 도 나 평범하게 들어가.
음.
근데 지금 못 들어가는 거 보면 사십이 도 이상이야. 아, 나 또 어깨까지는 담그고 싶은데.
들어가 쑥.
안 된다니까!
아니, 옷 입고 있어서 괜찮, 괜찮을 거야. 너무 뜨겁진 않고, 그런 거지.
아, 그거 <laughs> 아빠 입장이잖아.
물소리.
으, 뜨거워. 여기까지만. 아, 좋아.
안 돼. 더 들어가야 돼. 목만 내밀고 있어, 둘이. 난 불가능하니까. <laughs> 사진 찍어야 되니까.
네. 오묘해.
작전을 바꿨어.
어.
물이 직접적으로 안 닿으니까 괜찮은데?
그렇다니까. 옷을 입고 들어가면 된다니까. 이, 위에도.
입을, 입을 옷이 없잖아요.
위까지 후끈한 게 너무 좋다.
기다려봐.
너무 좋아.
상체는 하나도 안 추워.
어. 하체도 이제 안 뜨거워. 아, 여기 되게 좋다.
그러니까 엄마 좋다고 했지.
어.
골백 번 얘기했잖아.
아, 네가 좋다는 거 골백 번 얘기해도 내가 한번 경험하는 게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그 내가 어제 그렇게 미련을 가졌던 거야. 나도 들어가고 싶었거든. 아, 허리 왔어, 허리.
아우, 그리고 진짜 좋아. 산 밑에 이렇게 있는 것도 좋고 너무 좋아.
야, 야, 야.
끌어봐.
돈 있냐?
양아치네.
나 많이 발전했어. 여기까지도 왔어.
아, 진짜 삼계탕이다.
죽는다니까, 진짜로.
아우, 햇볕 등에 따뜻하게 내리쬐니까 너무 좋다.
덥다.
이제 몸에 익숙해져야 그때까지는
거기 아빠 안 나오는데. 반대쪽에 가줬으면 좋겠는데.
사진기를 여기다 설치하면 안 될까?
재밌지 않나?
거의 떨어질 것 같았어. 아빠 이제 물에 빠져도 걱정이 없네.
예. 앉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laughs>
나의 작전은 이제 이, 이 옷을 좀 짜가지고 위에 입는 거지. 그러면 내가 좋은 일이 되지 않을까?
그럼 셋이 같이 있는 걸 찍을 거야?
지금
썸네일을?
같이 찍고 싶지. 나의 마음은. 그때 나의 능력이 그렇게 안 되는 거지.
어, 그러면, 그러면 너가 들어갈 때 나도 들어갈게.
<laughs> 마음은 그러하나.
몸이 안 따라준다. 젊디 젊은 것이.
너무 뜨거우니까 그렇지.
근데 이거는 젊디 젊은 것이어서 못 들어가는 것 같다.
그래, 옷을 입고 들어오면 돼.
다리는 옷으로 일단 커버를 했으니까.
커버가 안, 없으니까 괜찮아. 들어와 봐.
아직 허벅지가 좀 뜨거워. 이제 걸어다녀도 발은 안 뜨거워.
어.
근데 배가 뜨겁네.
응, 배가 뜨거워. 따끔따끔해. 가슴 밑에가 따끔따끔해. 뜨거워, 등짝. 하지 말라고. <laughs> 하지 말라고. 어, 너무 좋다. 어저께 그 아저씨들 안 간 이유를 알겠어.
빨리 좀 가라고 이렇게 욕을 욕을 해놓고.
나 욕했는데. 노인네들. 동네 거요?
누군가 여기까지 왔다가 보-, 돌아간 거 아니야? 우리, 우리
이러고 있는 거 보고.
따라오는 거면 되지.
있는 거 보고?
옷도 입고 있는데. 아니, 어저께는 자연인으로 있었으니까 그게.
한 일곱, 여덟 명이 그러고 있으니까 내가 오히려 이상한 상황인 것 같잖아.
어. 너도 깔아앉진 않겠다.
아.
응? 당신만 들어오면 돼. 자.
좋아요. 좋아요.
근데 진짜 이 물은 마를 일이 없겠다.
너무 좋아.
어? 이 많은 눈이 스며들어서 다시 이렇게 물 돼서 내려가는 거잖아.
나 집에 가기 싫어.
<laughs>
좋아요. 걱정을 버릴래요.
<laughs> 걱정을 버린대.
콜락이 오음을 하나 들고. 아.
그렇게 삼 차 시도 만에 후키아게 온천에 다녀왔습니다.
저 화면 쪽으로. 너가 이쪽으로 더 오고.
아, 좋아. 으, 엄청 예쁜데?
어. 나는 잘 안 보여, 사실은.
아, 연기 때문에 아마 얼굴 잘 안 나올걸? <laughs> 아, 나한테 뿌리면 어떡해.
여기는 여기가 막혀 있어가지고 아늑하거든?
어.
근데 좀 답답해. 그래서 이쪽으로 왔는데 여기는 바람이 굉장히 마-, 많이 불어.
시원해. 어, 시원해.
되게 시원해. 근데 몸을 이렇게 담갔다가 한 일 분 담갔다가 확 나와가지고 찬바람 확 맞잖아?
응. 응.
그럼 어질어질하다.
어, 어질어질하지.
그래.
<laughs>
그렇게 감기를 걸리는 거야.
그래. 그게, 그리고 나이도 있어서 안 돼.
<laughs>
아, 좋다, 좋다, 좋아요. 노래를 지어야 되는데.
재능이 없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In my dreams.
안녕.
반년 만에 아쉬운 만남, 즐거운 여행이 끝이 났습니다.
잘가.
次回。
여러분, 꽃잎 날리는 거 보이세요? 너무 예뻐. 어떡해, 미쳤어. 제가 본.
見逃すな。